채소가 내 장기를 공격한다? 시금치 먹으면 콩팥에 돌이 생긴다? 지금 떠도는 이 무서운 경고들, 과연 진실일까요? 네, 식물은 옥살산과 렉틴이라는 독소를 품고 있습니다. 이걸 매일 생즙으로 마신다면 그건 내 몸에 화학 무기를 붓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질문이 생깁니다. 그렇게 위험하다면 인류는 왜 채소를 먹고도 살아남았을까요? 해답은 열 히트과 물 워터의 화학 반응에 있습니다. 미국 농무부 USDA 데이터를 보겠습니다. 시금치의 옥살산은 끓는 물을 만나는 순간 팔십칠 퍼센트가 녹아 사라집니다. 콩의 렉틴, 백 도에서 십 분만 가열하면 독성 단백질은 완전히 파괴됩니다. 독은 사라지고 진짜 미네랄만 남는 겁니다. 그렇다면 고기만 먹거나 한 가지 채소만 먹으면 어떨까요? 여기 팔천 명을 대상으로 한 대규모 마이크로바이옴 연구 American Gut Project 결과가 있습니다. 일주일에 서른 가지 이상 다양한 식재료를 섭취한 그룹은 소수만 섭취한 그룹보다 장내 미생물 다양성이 압도적으로 높았고 항생제 내성 유전자는 현저히 적었습니다. 반면 극단적인 제한 식단은 장내 생태계를 사막화시킵니다. 건강할 때는 모릅니다. 아직 몸이 버텨주니까요. 하지만 극단적인 식사가 누적되면 그 불균형은 언젠가 반드시 독 poison이 되어 돌아옵니다. 거짓 정보에 속아 내 몸을 실험하지 마세요. 다양하게 익혀서 먹는 것. 데이터가 증명하는 유일한 정답입니다.